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홍명보 감독이 최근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좋지 못한 성과를 거두면서 많은 축구팬들의 질타를 받고 있고, 홍명보 감독은 경기 내용뿐만 아니라 특유의 좋지 못한 인터뷰 스킬 때문에 더욱 많은 팬들의 분노를 자극하고 있는데, 지난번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주장직 교체에 대한 생각을 밝히면서 큰 논란을 일으켰던 홍명보 감독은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를 주전으로 쓸지도 모르겠다는 어처구니 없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또다시 논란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화요일에 있었던 A매치 평가전에서 파라과이 대표팀과 맞대결을 펼쳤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우리나라 대표팀은 파라과이 대표팀을 상대로 결과적으로는 어쨌든 2대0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브라질전 패배 이후 승리를 거머쥐는 데 성공하면서 결과만 놓고 봤을 때는 어쨌든 성과를 거뒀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대표팀 선수들은 이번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시키면서 그간 경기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 다수 출전을 해서인지 기본적인 빌드업 과정에서 패스미스들이 너무나도 많이 발생을 했는데, 중원에서 측면으로 뿌려주는 볼을 김문환 선수라든지 사이드백 자원들이 받아내지 못해 공이 터치라인 아웃이 되는 등 우리나라 대표팀은 경기 주도권은 가지고 가는 경기를 했지만 확실히 브라질전 때도 지적을 받았던 공격 빌드업 과정의 퀄리티 면에서 이번 경기에서도 상당히 아쉬운 모습이 나왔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 대표팀은 경기 초반부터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말도 안 되는 실수들이 발생을 하면서 실점을 내줄 뻔했는데, 우리나라 대표팀은 잦은 패스미스와 수비 지역에서의 집중력 문제 등 브라질전 때와 비교해서 전혀 개선되지 않은 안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물론 파라과이 대표팀은 일본 대표팀과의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뒀을 정도로 만만찮은 전력의 팀이고, 우리나라 대표팀은 로테이션을 돌렸기 때문에 최상의 전력이 아니라는 부분이 그나마 핑계를 댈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대표팀의 기본적인 빌드업과 패스워크, 수비 조직력까지 너무나도 안 맞는다는 느낌이 드는 아쉬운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는 대표팀의 캡틴 손흥민 선수도 경기력이 사실 좋지는 못했는데, 브라질과의 경기에서도 사실상 고립되는 모습을 보였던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도 전방에 볼 배급이 거의 안 됐었기 때문에 결국 고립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고, 손흥민 선수는 한 번씩 측면이나 후방으로 빠져서 패스를 받아주고 뿌려주는 역할을 하긴 했지만 대표팀의 후보급 선수들과는 사실 공식 경기에서 발을 맞춰본 경험이 적기 때문에 서로 호흡이 안 맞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나 이번 경기는 손흥민 선수를 이렇게 활용하는 것이 맞나 싶은 생각이 계속해서 드는 경기였는데, 손흥민 선수는 원톱으로 출전을 해서 상대의 밀집된 수비 사이에서만 볼을 소유할 수가 있었고, 이는 손흥민 선수의 공간을 타격하는 능력과 장점을 완전히 죽이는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물론 손흥민 선수가 LAFC에서도 원톱 포지션에서 상당히 잘하고 있긴 하지만 LA에서는 드니 부앙가 선수와 함께 스위칭을 하면서 마치 투톱 형태처럼 상대 수비를 교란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그냥 원톱이었고 박스 안으로 투입되는 크로스를 받기 위해 공중볼 경합을 펼치는 등 너무나도 맞지 않는 옷을 입으면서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결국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경기에서 별다른 활약 없이 교체되었고, 손흥민 선수로서는 정말 너무나도 아쉬운 경기를 했다고 할 수가 있는데, 지난번 인터뷰에서 손흥민 선수의 주장직 교체에 대한 생각을 밝히면서 큰 논란을 일으켰던 홍명보 감독은 이번에는 손흥민 선수를 주전으로 쓸지도 모르겠다는 어처구니 없는 인터뷰를 남기면서 또다시 논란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 주장 손흥민에게 파라과이전에서 허락된 시간은 단 45분이었다. 나흘 전 브라질전보다 출전 시간이 오히려 더 줄었다. 손흥민은 제한된 출전 시간에 대해 소속팀 경기를 위한 홍명보 감독의 배려로 해석을 하면서도 풀타임 출전이 가능한 몸 상태라는 것을 거듭 강조했다. 그러나 홍명보 감독은 다시 한번 손흥민의 조커 활용 구상을 밝혔다. 손흥민은 우선 파라과이전 45분 출전의 경우 홍명보 감독의 사전 설명이 있었다고 했다. 경기 전부터 이미 출전 시간의 제한에 관한 이야기를 들었다는 것이다. 그는 파라과이전을 마친 뒤 취재진을 만나 감독님이 미리 말씀해 주셨다. 아직 시즌을 치르고 있고 소속팀으로 돌아가면 또 중요한 경기들이 있어서 배려해 주신 것 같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미리 이야기만 해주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그러면서도 손흥민은 몸 상태는 항상 풀 경기를 뛸 수 있는 몸 상태를 가지고 있다고 덧붙였다. 풀타임을 소화하지 못할 정도의 몸 상태여서 출전 시간이 줄어든 것은 아니라는 의미다. 이제는 적지 않은 나이인 것은 맞지만 실제 손흥민은 소속팀에서도 대부분 경기를 풀타임으로 소화하거나 80분 이상을 소화하고 있다. 손흥민은 항상 좋은 컨디션으로 풀경기에 뛸 수 있는 컨디션은 준비된 것 같다라고 재차 강조했다. 다만 풀타임 출전을 자신하는 손흥민과 달리 홍명보 감독은 손흥민을 무조건 선발이 아닌 교체 자원으로 기용할 가능성도 있음을 재차 내비쳤다. 사실 파라과이전 역시도 당초 구상은 손흥민의 후반 교체 출전이었다는 게 그의 설명이다. 홍명보 감독은 파라과이전 이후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우리 플랜 안에서는 후반 출전을 생각했다. 다만 오늘 경기 전에 A매치 최다 출전 기념행사도 있고 좋은 날이라 선발로 출전시켰다. 개인적으로는 지난 미국 멕시코 2연전처럼 1차전은 선발로 나가더라도 2차전에서는 체력 등 전체적인 걸 봐서 언제 어디에 쓸 건지를 고민해야 한다고 생각한다라고 말했다. 이어 홍명보 감독은 지난 월드컵 예선처럼 손흥민을 왼쪽 공격수로 활용할 가능성에 관한 질문에도 손흥민이 어느 시점에 경기에 나가는지가 중요하다. 톱이든 왼쪽이든 공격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는 타이밍을 봐야 한다라고 답했다. 포지션만의 고민을 넘어 이제는 손흥민의 출전 시점 역시도 고민의 대상이란 뜻이다. 홍명보 감독의 손흥민 조커 활용 가능성은 지난 9월부터 구체화됐다. 홍명보 감독은 9월 대표팀 명단 당시 이제는 손흥민이 얼마나 오래 뛰느냐가 아니라 어떤 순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했다. 실제로 멕시코전에서 손흥민은 선발이 아닌 0대1로 뒤처진 상황의 흐름을 바꾸기 위한 교체 자원으로 활용됐다. 이 같은 구상을 월드컵 본선 시뮬레이션 무대로 삼은 이번 브라질, 파라과이와의 2연전에서도 한 것이다. 홍명보 감독의 구상은 손흥민의 체력을 안배해 그가 가진 능력을 극대화시키겠다는 것이지만 파라과이전을 포함해 최근 A매치 4경기에서 나온 6골 중 5골이 손흥민이 출전했을 때 나왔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적지 않다. 손흥민이 직접 해결사로 나서든 혹은 손흥민의 존재 자체가 상대 수비에 균열을 일으켜 동료들에게 기회가 돌아가든 손흥민 효과가 여전히 크다는 의미다. 그런데도 손흥민의 출전 시간을 계속 제한하는 건 오히려 대표팀에게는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체력적인 부침을 겪는 선수가 아닌 스스로 풀타임 출전을 자신하는 에이스라면 더더욱 고민의 여지가 충분한 대목이다. 라면서 홍명보 감독이 손흥민 선수를 선발이 아닌 조커로 활용할 생각이 있다는 굉장히 쓸데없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물론 빠른 스피드를 통한 마무리 능력을 갖춘 선수이기 때문에 조커로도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이긴 하지만 적어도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는 볼을 가지고 있을 때 2명, 3명 맨마킹이 붙으면서 기본적으로 동료 선수들에게 찬스 메이킹을 해줄 수 있는 선수고 그냥 실력 자체가 워낙 독보적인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선발로 써야 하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는데 손흥민 선수를 한국 대표팀에서 벤치로 내리겠다는 건 메시 선수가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벤치로 물러난다는 이야기나 다름없는 실력적으로도 상징적으로도 정말 용납이 안 되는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 선수 본인이 체력적으로 괜찮다고 하는데도 홍명보 감독이 이런 인터뷰를 공개적으로 꺼낸다는 것 자체가 손흥민 선수에 대한 존중이 너무나도 없는 인터뷰가 아닐 수가 없는데 홍명보 감독은 지난번 인터뷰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주장직 교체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면서 유독 손흥민 선수에게만 부정적인 스탠스를 보였었는데요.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의 홍명보 감독이 9월 A매치 명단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주장 교체 가능성을 시사했다. 이는 7년간 팀의 주장을 맡아온 손흥민의 주장직 유지 여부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2026 북중미 월드컵이 1년 앞으로 다가온 가운데 주장직 관련 질문을 받은 홍명보 감독은 이렇게 답했다. 아직 고민 중이다. 지금 단계에서 중요한 것은 개인과 팀 모두에게 최선의 선택을 하는 것이다. 주장 교체 여부는 아직 결정하지 않았다. 2002 한일 월드컵에서 대표팀 주장으로서 4강 신화를 이끈 바 있는 홍명보 감독은 주장 선정 기준에 대해 설명했다. 월드컵을 앞두고는 경험과 리더십이 매우 중요하다. 손흥민은 그 역할을 잘해왔고 지금도 잘 수행하고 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의 주장 교체가 실제로 가능한 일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사실 이전부터 인터뷰가 유독 매끄럽지 못했기 때문에 경기력 외적인 부분에서도 질타를 받곤 했던 사람인데 이번 인터뷰 내용 역시 전혀 그런 부분에서 개선이 안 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정말 이번 경기는 브라질과의 경기에서의 참패를 생각하면 보다 나아진 경기 내용을 보여줘야 하는 숙제가 있었는데 사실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내용은 너무나도 많은 실수들과 더불어 만족스럽지 못한 부분이 컸던 경기였는데요. 홍명보 감독으로서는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너무나도 많은 숙제가 남았던 아쉬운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바로 찾아뵙겠습니다.